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다리도 아야야야 아픕니다. 하나 둘 셋 넷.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기 조금만 들어준다면 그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 여기서 안아주면서 갑니다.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걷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자, 손 한번 흔들어 볼까요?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자, 노래 제목이 뭐예요? 바램. 바램 모르는 사람 없지요. 그쵸? 자, 손으로 노사연 씨 노래입니다. 둘, 셋. 내가 힘들고 와 외로워질 때 내 얘기 조금만 들어준다면. 자, 손으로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엄지도 꺼내볼까요? 큰 것도 애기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여기서 쫙 올려. 쫙 올린 다음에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가슴에다 손도 대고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자, 손 위로 올리고 흔들어 주세요. 우리 뭐라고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요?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손 위로 올리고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자, 가슴 펴고 쫙 올리세요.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누구예요? 여러분 뿐입니다. 오랜만에 불러보셨어요? 네. 노래도 자꾸 불러야 늘어요. 그리고 폐가 쪼그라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큰 수술을 하시면은 마취하시잖아요. 마취하고 나면은 그 의사 선생님이 풍선을 줘요. 불으라고. 폐가 쪼그라들면 합병증이 와요. 그래서 자꾸 숨을 쉬었다가 뱉었다 하라 그러죠. 노래가 그거예요. 그래서 평상시에 숨을 쉬었다가 뱉었다가 가사를 치시고 이 과정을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하셔야 돼요. 숨 쉬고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 숨 안 쉬고 노래하면요 죽어요. <laughs> 저기 어떤 계시래 언니는 나와서 노래를 하시라 그러니까 선생님 숨을 어디서 쉬어요? 이러시더라니까. <laughs> 여기 쉼표가 있어요. 네. 그래서 평상시에 노래를 하시면 폐가 건강해집니다. 또 아시는 노래가 이 노래도 아실 것 같은데 워낙 유명해서 알죠? 깜빡 임영웅 씨 노래 별빛 같은 뭐라고요? 나의 사랑아. 빠바방 빠바바바바 빠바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누구 노래예요? 임영웅 씨 노래. 와. 당신이 얼마나 내게 어떤 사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천천히. 당신이 얼마나 내게 어떤 사람이에요? 필요한 사람인지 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손도 움직이고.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 자, 숨 쉬고. 당신은 나의, 쫙 밀어줘야 돼요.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아이고, 잘하신다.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우후. 자, 손도 흔들어 보시고 음악이 나오면 리듬도 타보시고. 빠, 회장님 어서 오세요. 빠빠빠 이리 오세요. 빠빠빠 빠빠빠 빠빠빠빠 빠빠빠 빠빠. 밤하늘에 셋, 넷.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 자, 숨 쉬고. 숨도 꼭 쉬어주시고. 영원 밀어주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 손으로 요것도 한번 해보시고. 왜 이 손으로 눈물이 나요. 박수. <laughs> 아유, 임영웅이가 고급.